고일 구월 삼십삼 번. 하나의 큰 차이. 그죠? 차이, difference 차이. 이해하죠? 동사 어딨나요, 여러분?
Is.
Is가 동사예요. 그죠? 그러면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꾸미는 거겠네요. 그죠? 전명구는 품사가 형용사거나 부사예요. 그죠? 전명구는 형용사거나 부사. 큰 차이. 과학과 무대 마술. 과학과 무대 마술의 큰 차이는 얘들아, be동사 뒤에는 누구 자리야?
보어 자리.
보어 자리야. 보어는 무슨 절?
명사.
명사절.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 목적어 보어는 명사야. 이해하지?
네.
명사절의 that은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히 나와야 돼. 이해하셔? 일단 여기 정리됐고요. 자, that이 접속사지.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잖아. 그지?
네.
While도 뭐야? 접속사지?
네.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잖아. 이해하니?
네.
그럼 일단 안에 있는 while을 묶어서 빼줄게. While magician hide their mistakes from audience, 여기서 끊고. 이해하죠? 그런 다음에 다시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목적어. 얘가 that절 거야. 이해하니?
네.
이해가? 여기 이 that절에 해당되는 애는 이 검은색 주어, 동사, 목적어 얘 완전이라고. 이해하니, 얘들아?
네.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 while은 while은 세 가지 뜻이 있어, 얘들아. 동안, 뭐뭐이지만, 동안, 뭐뭐 동안, 뭐뭐이지만, 반면에란 뜻이 있어. 반면에. 이해하니? While은 동안이지만 반면에 냄새가 심하게 나요. 이렇게 외우면 되는 거야. 동안이지만 반면에 냄새가 심하게 나요. 하여튼 여기서는 이지만이야. 여기서 뭐라고 얘들아?
이지만.
이지만. Magician 무슨 사?
마술사.
마술사. 마술사들은 hide 뭐해?
숨겨요.
숨겨. 그들의 mistake 뭐를?
실수.
실수를 숨기는 거야. 누구로부터?
청중.
청중으로부터 실수를 숨겨. 그런데 과학에서는 너는 만들어 너의 실수를 in public
적으로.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만들어. 혹은 공공연히 만들어. 공공연히. 공공연히는 공개적으로란 뜻이야. 이해하죠?
네.
아, 과학에서는 실수를 공개적으로 만드는구나. 이해하죠?
네.
너는 실수들을 show off 뭐 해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그지? 보여줘. 실수를 보여주는 거야. So that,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뭐랑 똑같아?
In order.
그지? In order that이랑 똑같아. In order that은 뜻이 뭐야?
뭐뭐 하기
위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야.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야. 이해하니? 뭐뭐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실수로부터 배우게 하기 위해서. 그럼 과학에서는 공개적으로 실수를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어,
이해하죠?
네,
네.
다른 사람들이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됐나요?
네,
음, 좋아요. 이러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이 배울 수 있게 하는 방식으로 너는 얻을 수 있습니다. 어드밴티지가 뭐야?
아, 네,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익이나 혜택. 이해하시죠, 여러분?
네,
뭐의 이익이냐면, 뭐의 이익이냐면, else는 무슨 뜻이야?
아,
다른이란 뜻이야. 다른 모든 사람의 경험의 이익을 얻을 수 있어. 이해하죠? 다른 모든 사람의 경험의 이익을 공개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됐나요, 여러분?
네.
그리고 not just your own idiosyncratic. idiosyncratic은 특유한, 특이한이라는 뜻이야. 특유한, 특이한, 특이한, 특유한, 특이한. 경로길, 경로길. through는 뭐뭇을
헐,
좋아요.
통해서 실수의 여기서는 영역 공간, 영역 공간이라고 하자. 영역 공간. 됐나요? 그러면 봐봐. 실수의 영역 공간을 통해서 your own, 너만의, 너만의 특유한 특이한 경로뿐만이 아니라, 그지? 경로뿐만이 아니라, 경로뿐만이 아니라 내, 나의 경험에서도 배우지만 뭐야? 다른 모든 사람의 경험에서의 이익을 얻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이해하시죠, 여러분?
네.
됐나요? 결국 실수를 공유함으로써 우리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 자, 이것은 by the way가 뜻이 뭐야? by the way.
그러나,
그런데 한편, 여기서 한편이라고 하더라고. 한편, 한편. 그런데 한편. 됐나요? 한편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또 다른 이유입니다. another는 다른 게 몇 개야, 얘들아?
하나,
하나야. 여기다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이해하시죠? 여기다 S가 없어야 돼. 만약에 여기에 other가 나온다면 뒤에다 뭘 붙여야 돼?
S.
S를 붙여야 돼. reasons 이렇게. 됐나요?
네.
자, why는 관계 뭐야, 얘들아?
부사.
Why는 관계 부사야. 관계 부사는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이고 관계 부사는 뭐로 바꿀 수 있어, 얘들아?
대.
그렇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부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어. 이해하니?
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y는 뭐로 바꿀 수 있어? 무슨 위치?
어, the, in, the reason.
Why? 누가 있어? Why?
Because.
For which지. For which. 와이프 있지. 그죠? 나는 와이프 있지. 자랑하는 거야. 와이프 있지. 이해하죠?
네,
How는 뭐야? How in which 이렇게 하는 거야. In which야. In which how는 how는 이해하죠? 와이프 있지. 그리고 아까 응현이가 말한 것처럼 관계부사 대용으로 that도 쓸 수 있어. 이해하시죠?
됐나요?
네.
하지만 요 자리에는 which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Which는 안 돼요. 그죠? 됐나요? Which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reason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고 여기 완전히 불완전히 따져봐야 돼. 알겠죠, 여러분? 하여간 또 다른 이유입니다. Why는 품사가 뭐야? Why는 품사가 뭐야?
부사요.
형용사, 형용사.
그치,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전부 다 형용사야, 얘들아. 알았지?
네.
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의 품사는 뭐라고? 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야.
형용사.
또 다른 이유. 어떤 이유? 우리 인간이 훨씬 더 똑똑한 이유야, 그것이. 이해하죠? 우리 인간이 훨씬 더 똑똑한 이유라고. 됐니?
네.
응. 얘는 무슨 급?
비교급.
비교급 앞에 much는 뜻이 뭐야?
훨씬.
훨씬이란 뜻이야. 요 자리에 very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해하시죠? 네요. 똑똑한 이유입니다. 누구보다? 모든 다른 뭐보다 얘들아?
조.
종들보다. Other가 나왔으니까 뒤에 뭐 붙였어? 에스를 붙였죠. 이해하시죠? 자, 그럼 계속해서 갈게요, 여러분. 스펙타클 하네요, 지금. 얘들아, 여기를 봤더니 not A 뭐야?
법.
But B가 나오는 거야. 이해하지? Not A but B. Not A but B는 뜻이 뭐야?
A도 아니다. A뿐만 아니라 B.
아니야.
아니에요? A가 아니고 B다.
아니. 그렇지, 이거라고. 이게죠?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Not A but B 뭐라고 얘들아? A가 아니라 B다.
B다.
이것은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란 뜻이야. 이해하죠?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다. 됐나요, 여러분? Not A but B. 우리의 뇌가 더 크거나 아니면 더 강력하기 때문이 아니야, 이것은. 이해하죠?
네.
됐나요?
네.
와, 우리 인간이 훨씬 더 똑똑한 이유야. 이해하죠? 우리가 우리 인간이 훨씬 더 똑똑하다는 것은, 우리 인간이 훨씬 더 똑똑하다는 것은 우리의 뇌가 더 크거나 더 강력해서는 아니야. 그리고 even 심지어, even 뭐라고 얘들아?
심지어.
심지어 우리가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도 아니야. to부정사의 품사는 뭐야? 명형 구.
두.
여기선 형용사. 이해하죠?
네.
형용사. 능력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야. Reflect on은 뭐 하다?
반영하다. 아, 어,
모르네, 그러면. 심?
사스포.
그 심사숙고하다.
<laughs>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이야. 심사숙고하다. 이해하죠? 심사숙고하다. 심사숙고하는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도 아니야. 우리 여기서 뭐뭐만이라고 했지, 얘들아? 우리만의 과거 에러는 실수 오류.
실수나 오류를 심사숙고할 수 있는 능력 때문도 아니야. 이해하죠?
네.
그게 아니라 뭐야? 우리가 뭐 하다는 거야, 얘들아. 우리가 뭐 하다는 거야, 그지? 우리가 뭐 하는 거냐면 우리의 개인적인 뇌가 have earned, 뭐 했던 것?
네. 배웠던.
배웠던 것. 우리가 배웠던 것. 뭐로부터? 그들의 개인적인, 알지 이거는? 그지?
네.
개인적인 history가 뭐야?
역사.
역사로부터. history, 개인적인 역사. trial and error가 뭐야? 시행착오야. 시행착오. 이해하니?
네.
Trial and error가 뭐라고 하죠? 시행착오. 까똑! 자, 시행착오의 개인적인 역사로부터 우리의 개인적인 뇌가 얻었던 것을 우리는 뭐 했어, 얘들아?
우리는 나눠.
다른 사람에게 보여줬어. 그거를 바꿔줘야 돼. 이해하죠?
네.
다른 사람이 배울 수 있도록 보여줬단 말이야. 됐니?
네.
그걸 바꿔줘야 돼. 우리가 기준이 그거잖아. 그지? 일 번. 혜택. 우리의 뇌가 얻은, 다시 한번, 시행착오로부터 개인적인 역사, 시행착오의 개인적인 역사로부터 우리 뇌가 얻은 그런 혜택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렇다. 돼, 안 돼?
맞아요.
맞아. 일 번 답이잖아. 이해하시죠?
네.
됐나요, 여러분?
네.
좋아요.